이륙의 밤, 김수웅. 아스팔트 끝에 어둠이 내려앉는다. 길 위로 스미는 것은 시간의 잔물결. 희미한 헤드라이트 아래 누군가의 숨결이 낮게 깔린다. 바퀴는 고요 속에서 무늬를 그리고 달빛은 조용히 그 위를 닦아낸다. 누군가는 이곳을 도로라 부르고 또 다른 이는 하늘의 문턱이라 믿는다. 바람은 잠든 듯 머무르고 별빛은 가장 낮은 곳에서 숨을 쉰다. 이곳에서 속도는 두려움을 잊고 방향은 바람에 맡긴다. 남겨진 모든 흔적은 사라지기 위해 남고 기억은 먼지처럼 천천히 떠오른다. 비상과 머무름의 그 사이, 이 밤은 한 번도 스스로를 설명한 적 없다. 다만 이 길의 끝에서 모든 시작이 고요히 숨을 고를 뿐.